이게 이게 뭐예요?
은행동은 사실 주차 헬이어가지고 주차장 있는 데가 별로 없는데 주차장이 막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아, 왠지 웨이팅 있을 것 같은데. 지금 몇 시지? 어, 한 시 오십 분이라 거의 이제 두 시인데. 두 명이요. 감사합니다. 일단 유니짜장은 칠천 원, 그리고 중국식 냉면은 만 천 원. 짜장면. 감사합니다. 와, 이거 어, 살얼음, 살얼음 봐.
What is this?
일단 새우 두 개 보이고 살얼음. 헉, 전복도 주시네. 전복이잖아. 면, 소스. 됐습니다. 이거 먹고 나니까 계속 여기에 손이 가잖아.
응.
오징어?
뭐가 더 맛있어?
응?
뭐가 더 맛있어?
아, 얘도 맛있어. 진짜 이것도 맛있긴 해.
아,
맛있는데 이게 더 맛있어. 한 팔 개월 정도까지 하나 봐. 중국식 냉면 이렇게 맛있다고? 처음 그냥 처음 보는 맛이야.
응.
사장님, 계산이야.